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사람이 제 목숨을 무엇과 바꿀 수 있겠느냐? 사람의 아들이 아버지의 영광에 싸여 천사들과 함께 올 터인데 그때 각자에게 그 행실대로 갚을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기에 서 있는 이들 가운데에는 죽기 전에 사람의 아들이 자기 나라에 오는 것을 볼 사람들이 더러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음, 먹통입니다. 안 열리네요. <laughs> 방금 전까지 열렸는데. 네 마음에 떠오른 걸 하라는 하나님의 뜻이겠죠. 네. 오늘 일독서는 우리에게 우리가 체험한 하느님에 대해서 서술을 하려고 합니다. 하느님의 진정한 힘에 대해서 끊임없이 서술을 하면서 너희에게 그걸 직접 들려주고 보여줬다라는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하십니다. 오늘 제가 준비했던 강론은 체험에 대한 거였어요. 체험은 다양한 방면으로 이루어지고 어, 우리의 육체를 키우기 위해서는 육적 훈련이 필요하고 정신을 키우기 위해서는 지적 훈련이 필요하고, 근데 그런 것들은 온전한 체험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우리 전인적인 체험, 우리의 인간 전 존재를 걸쳐서 일어나는 체험을 통달해요. 그래서 신앙은 머리로만 배우는 게 아니에요. 머리가 똑똑하다고 신앙생활을 잘 해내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지적인 훈련이 필요하긴 합니다. 아예 듣지 않았는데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무언가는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냥 머리로만 하는, 아, 나 그럼 당신을 믿겠소 라고 느낌으로만 하는 신앙, 감정적 흥분에 사로잡힌 신앙도 옳지 않아요. 때로는 성령기도회에서 이런 사람들이 등장을 하죠. 잔뜩 흥분만 한단 말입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옆길로 자주 셉니다. 왜? 자기를 흥분시켜주고 자극시켜주는 대상을 찾아서 신앙이 엇길을 가는 거예요. 그러면 자꾸 치유 찾아다니고 뭐 이상한 기도에 막 돌아다니면서 그러다 보면 이단으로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은 전인적인 체험이 필요한 겁니다. 알아야 해요. 내가 뭘 믿는지 적어도 가장 기초적이고 올바른 믿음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배우, 듣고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걸 내가 그냥 단순히 이지적으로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내가 직접 느껴보기도 해야 됩니다. 슬퍼하는 이들과 함께 슬퍼도 해보고 신앙의 기쁨도 체험해보고 이런 다양한 영역 속에서 우리의 신앙이 올바로 형성되는 겁니다. 하지만 마지막 부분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신앙은 실천되어야 됩니다. 사람들이 여기에만 빠져 살아가는 거예요. 왜? 여기는 쉽거든. 쉽고 편하거든요. 뭘 그냥 머리로 듣기만 하면 되고 유튜브 영상만 보면 되고 뭐 느끼는 거, 감정적인 거, 아 짠하다, 뭐 위대한 종교 영화 하나 딱 보면 뭔가 느껴지는 것 같고, 근데 하나도 실천되지가 않는 겁니다. 재미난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마귀도 예수님이 누군지 알았고 마귀도 그분 앞에 두려워 떨었습니다. 마귀의 특징은 뭐죠? 그분이 누군지 알고 그분이 누군지 느끼는데 그 앎과 느낌을 전혀 다르게 표현하는 거죠. 그분이 누군지를 알고 그분이 누군지를 느끼면 어떻게 하는 게 맞겠습니까? 그분을 끌어안고 그분을 뒤따르고 그분을 사랑해야죠. 하지만 그들은 그분 앞에 빈정대고 그분에게 반대되는 성향으로 실천을 한단 말입니다. 신앙은 거듭 돌아와서 이야기하지만 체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하느님을 체험해야만 해요. 하지만 그 체험은 내가 나를 던져보지 않고는 알 수 없는 체험입니다. 체험은 이런 구조도로 대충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쉽지 않은 사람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느님은 어떤 인생의 순간인가 우리에게 아쉬움을 마련합니다. 그게 건강의 상실일 수도 있고, 때로는 뭐 돈을 잃는다거나, 뭐 아니면 관계에서 문제가 생긴다거나 하는 여러 가지 면들로 우리에게 상실감을 선물합니다.
그러면서 세상에 먼저는 기대게 하죠. 아니, 세상에 먼저 기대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방법을 찾습니다. 세상 안에서. 세상 안에서 찾고 아무리 갈구하고 갈급하고 해서 돌아다녀 보는데 안 채워져요, 잘. 예. 외로움을 느껴서 남편하고 결혼하면 괜찮겠지 하고 결혼을 했는데 두 배로 외롭습니다. <laughs> 차라리 혼자 살마, 내가 원래 혼자 있으니까 혼자 외롭겠구나 싶은데 남편하고 있는데 두 배로 외로운 기라. 이 사람은 나를 뭐 들다보지도 않아. 예. 그래갖고 친구들을 만나면 이 외로움이 좀 나아질라나 했는데 거기서는 더 큰 속시끄러움을 얻어버립니다. 그죠? 자매님들 모여갖고 막 쪼짜쪼짜쪼짜쪼짜 얘기하는데 제가 옆에서 우야다가 거기 그런데 이제 이래 들을 기회가 생기면 서로가 지 얘기 할라고 틈만 보면 파고들으려고 막 탁 보고 막 완전히 전쟁통이야, 전쟁통. 예, 총칼만 안 들었지. 이거는 입으로 하는 전쟁이라고요. 지가 하는 말은 어떻게든 과장해가지고 막 뭐 상대에게 막 충격적이게 들리게 만들고, 또 반대로 또 자기가 겪은 괴로움은 잔뜩 과장을 해서 자기만큼 불행한 사람이 없다고 만들고, 안타까워 죽겠어요. 하느님께 기댔더라면 하느님은 우리의 영혼을 충만히 채워주셨을 텐데. 그래서 오늘 일독서에는 하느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떤 체험을 시켜줬는지에 대한 상기를 끊임없이 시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죠. 다 한순간에 그냥 착각으로 간주하고 넘겨버리는 겁니다. 에이, 우연이겠지. 그런데 자신을 끊임없이 던져보는 사람에게는 그게 우연이 아닌 영혼의 연결고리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자꾸 실험을 해보는 거죠. 나를 이렇게 던져보고 저렇게 던져보면. 글쎄요, 여러분들이 제 나이 때는 어떻, 어땠을까요? 예. 지금은 이제 신앙에 오시는 걸 굉장히 익숙해 하시잖아요. 지금의 제 나이 또래는 세상에서 뭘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자녀 때죠. 예. 어떨까요? 그들은 왜 신앙에 대해서 약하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고민해서 그들 안에 체험을 선물해 줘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 이미 많이 늦었죠. 많이 세속화가 돼 있을 테니까. 하지만 아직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힘이 없지만 하느님은 불가능을 채워서 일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에게 간절히 붙들려 매달려 청하면 되는 겁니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사실 우리가 이 세상 안에서 여전히 하고 있는 적지 않은 퍼센테이지의 일들은 세상 안에서의 나를 구축하는 겁니다. 살 집을 구하고, 살 돈을 벌고, 자식들한테 줄 돈도 벌어대고, 대를 잇고까지 포함해서, 그죠? 그래서 사제들은 속 편하게 살라고 결혼도 안 시키고 <laughs> 직장을 준 게 아니죠. 우리는 사제직을 주고 입에 풀칠하지 말라고 하는 거지. 물론 한국 교회는 좀 달라요. 해외에 나가면 사제들 중에는 실제 본당에 일을 하면서도 자기 밥벌이를 따로 해야 되는 사람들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가난한 본당들은 그래요. 교무금 있는 나라가 뭐 유럽 사회에는 종교세를 내는 거고 우리나라는 독특하게 교무금을 내요. 그런데 다른 나라들은 그냥 봉헌금만 받는 겁니다. 대신에 이제 예를 들어서 세례를 주고 나면 세례 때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내는 기부금들을 받고, 그리고 평일 미사에도 늘 봉헌을 하는 거예요. 주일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종교의 서비스에 대한 사람들의 감사의 헌금을 받는 거죠. 그래야 원래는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의 이 종교에 대해서 항상 묵상을 하면서 정말 일한 만큼만 지니고 살 수 있게 만들면 아마 많은 이 사제들의 여러 오류들이 사라지게 될 겁니다. 사람들이 지나치게 보살핌을, 사제의 삶에 대한 우려를 하면서 지나친 비용들을 선물해 주니까 그게 전부 다 지나친 취미 활동으로 건너가는 거예요. 원래는 그렇게 해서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역할을 하라고 사제가, 사제직이 존재하는 건데, 이게 마음만 조금만 잘못 먹으면 뭐 나한테 이런 거 남으니까 어, 부자들이 하는 취미 활동에 같이 가서 시간도 엄청 많이 들고 비용도 엄청 많이 드는 걸 거리낌 없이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 놓고는 유튜브에 사제의 월급은 얼마일까 카마 우는 소리 하죠. 얼마 안 된다고. 얼마 안 되는 건 맞죠. 일반 만약에 제가 대기업에 나가서 벌었다면 그 비용에 비하면 굉장히 적은 맞지만 집 주잖아요. 먹고 살 걱정이 없지 않습니까? 밥도 주고.
자신을 진짜 버리고 자기가 주어, 자기에게 주어지는 십자가를 져야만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을 올바로 따라야만 하는 겁니다. 그러지 않고 세상 안에서 자꾸 자기의 영역을 구축하려고 드는 사람은 언젠가는 잃어버릴 그 영역 속에 한탄을 시작하겠죠. 그래서 기회 닿는 대로 가능한 선에서, 그렇다고 해서 뭐 자기를 버리라 한다고 뭐 그러면 아이고 나 그럼 내일부터 내 직장 때려치우고 내 하느님한테만 헌신하랍니다. 이게 아니에요. 우리가 세상을 버릴 수 있는 방법은 꼭 세상과 완전히 단절되어야만 그걸 버리는 게 아닙니다. 세상을 버리는 가장 근간에는 마음의 변화에 있는 거예요. 단적인 예로 제가 종종 드는 비유긴 한데, 버스 운전기사가 세속적인 사람이라면 이 사람은 자기에게 득이 되는지 아닌지만을 근간으로 모든 걸 식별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시골에 할머니들이 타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거 아니에요. 타는 성가신기야. 그러니까 모른 척하고 주변에 사람 없고 뒤에 아무도 없으면 슥 지나가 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 버스기사라면 자신의 이익이나 회사의 이익보다도 그 할머니의 안타까움에 먼저 주목하겠죠. 그리고 그렇게 일을 처리하는 겁니다. 농부이면서도 마찬가지로 하느님의 뜻에 맞는 농부인가 아닌가 얼마든지 가늠해낼 수 있어요. 자신의 이익을 취하려는 사람은 많은 것들에서 오류를 양산시키겠죠. 뭐 카페에서 빨대 쓰지 마라 뭐 하라 하는데 저 비닐 한 장 벗겨가지고 아무 때나 쿡 쳐박아 버리는 게 비닐이 양이 많을까요? 플라스틱 양이 많을까요? 빨대 우리가 평생 쓰는 거 다 아껴봐야 저 비닐하우스 비닐 한 장 안 나올걸요? 바다에 떠다니는 수많은 플라스틱의 주요 이 생산지는 어구라고 하죠. 어구. 어민들이 쓰다가 내던져버린 그물들, 그런 것들의 생물들이 다 죽어가는 겁니다. 우리가 버린 플라스틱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를 버릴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올곧게 성찰해야 되고 신앙의 체험이 필요합니다. 신앙은 단순히 연수를 채운다고 신앙이 채워지는 게 아니라 이 체험의 강도, 나를 어디까지 버려봤는지, 그리고 그 버림 속에서 하느님의 손길을 얼마나 겪어봤는지에 대한 체험으로 점철되는 겁니다. 수많은 성인들의 자서전은 그런 신앙 체험들로 꽉꽉 채워져 있죠. 모쪼록 오늘 이 강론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에서도 하느님을 만나는 체험을 위해서 나 자신을 버리는 일, 어떤 게 있을까요? 뭐 하나 구체적으로 뭐 말씀을 드려야죠.
자식하고 사이가 별로 안 좋아. 예. 내 자존심 같으면 이놈의 인간, 어? 내 다시는 안 본다 하고 싶어. 근데 하느님께서 원하시기 때문에 내가 그 자녀들에게 또 한 번 하느님의 빛을 전해야 하기 때문에 내가 한번 모르는 척하고 져주는 척하고 연락 한번 넣어보는 겁니다. 그런 데에서 나를 버리는 훈련이 시작돼요. 히말라야 산 올라가다 죽은 사람 있죠. 무슨 대장 있잖아요. 그죠? 그 사람에게 있어서 히말라야는 가는 게 오히려 자기한테 기쁨입니다. 그 사람이 만약에 그리스도교 신앙 안에서 자기를 버리는데 마음을 썼더라면 산에 안 가고 가족들을 위해서 산에 가는 마음을 참는 게 자신을 희생하는 일이 되었겠죠. 희생은 큰 사건에 있는 게 아니라 작은 사건에서 나를 버림에 있는 겁니다. 아멘. 강론 끝나자마자 열립니다. <laughs> 희한하다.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